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 아침도 여러분 기도로 출발을 하셨겠죠? 아니면 찬양으로 출발을 하셨으리라 믿습니다. 어, 우리 믿는 자에게 기쁨은 눈을 떠도 어, 주를 바라보고 어, 또 눈을 감아도 주를 바라볼 수 있다는 거죠. 육신의 눈을 뜨든 영의 눈을 뜨든 우리의 눈은 늘 열려 있다라는 것에 대해서 감사를 하고 출발을 합니다. 오늘 요한복음 십칠 장 가도록 하겠습니다. 십칠 장에 오시면 예수님께서 어, 중보자적인 제사장적 기도를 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서도 물론 기도를 하시죠. 어, 그러나 십자가를 지시기 이전에 아, 정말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하나님과 그리고 하나님의 택하신 성도와 그리고 예수님 자신이 하나 되게 하기를 원하는 그런 간절한 기도를 하시게 되는 것을 보게 되죠. 자, 예수님께서 어, 하늘을 우러러 이르시되 기도했다 이런 말이죠. 우리는 왜 하늘을 우러를까요? 어, 그것은 음, 그 하나님이 우리의 유일하신 경외의 대상이기 때문에 그렇죠. 우리의 어떤 어, 시선이나 또 몸의 자세가 하나님을 우러러보는 것일 뿐만 아니라 우리의 심령 깊은 곳에서 어, 오직 그분을 바라보고 오직 그분 앞에 도움을 구하는 그런 음, 자세 또 그러한 어, 마음의 상태를 나타낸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어, 그러면서 기도를 하기를 이렇게 합니다. 어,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모든 사람에게 영생을 주게 하시려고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를 아들에게 주셨나이다. 에, 그렇게 말씀을 하시거든요. 영생을 주시기를 원해서. 예, 그 영생의 목적을 가지고 주님은 오셨다라는 말씀이 되겠죠. 예, 주님이 우리를 찾아오심의 목적, 그것은 죽으심인데 그 죽으심을 통해서 이루고자 하시는 최종적인 에, 결과는 바로 어, 예수 그리스도를 메시아로 어, 구주로 영접하는 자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겠다라는 말씀이죠. 그래서 요한복음에서 어, 누누이 강조하고 있는 것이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물, 그게 사마리아 여인에게 줬던 어, 생명수죠. 어, 그리고 어, 또 영원히 에, 이 사는 떡, 산떡이죠. 하늘에서 내려온 산떡이다라고 자신을 생명의 떡, 산떡으로 비유하고 계셨습니다. 자, 오늘도 그 영생, 영생은 영원한 사는 삶을 얘기하죠. 삼 절에 보시니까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영생은 무엇이냐? 영생은 바로 예수를 아는 것이다. 그 하나님이 보내신 자잖아요. 그 하나님이 보내신 자는 바로 인자죠. 인자. 그 인자인 예수를 아는 것이다. 요한복음 육 장에서 생명의 떡을 설명하시기 전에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십니다. 그리고 그것을 설명을 하시면서 어, 너희는 어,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을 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일을 하라. 그렇게 말씀을 하시죠. 그때 제자들이 묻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영생하는 이 양식의 일을 하겠습니까? 어떻게 하면 영생하겠습니까? 라고 질문을 할 때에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육 장 이십구 절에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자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다. 영원한 양식의 일이 무엇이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고, 그것은 바로 어, 썩을 양식이 아닌 영원한 양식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일이다. 오늘 영생은 뭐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다. 진리를 아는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생명의 떡은 바로 진리를 말씀하시는 것이고, 또 예수 그리스도가 그 진리이심에 대해서 어, 말씀을 하시는 거죠. 예수를 알고 예수를 믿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일이요, 그것이 바로 영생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시면서 그 죽음을 향하여서 가십니다. 왜냐하면 그분이 죽으셔야지 우리의 죄가 죽기 때문에 그렇고, 그분이 부활하셔야지 우리가 하나님의 의로 다시 새 생명을 얻어서 영생의 삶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을 말씀을 하시죠. 그래서 이것을 알기 위해서는, 영생을 얻기 위해서는 반드시 하나님이 택하신 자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야 되고 믿어야 된다. 그것은 곧 하나님과 예수와 믿는 자가 하나가 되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죠.
자, 그것이 이것입니다. 어, 구 절에 보시면 내가 그들을 위하여 비옵나니 내가 비옵는 것은 세상을 위함이 아니요 내게 주신 자들을 위함이니이다. 중보기도를 하신다는 것이죠. 그들은 하나님의 것이로소이다. 내 것은 다 아버지의 것이요 아버지 것은 내 것이온데 내가 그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았나이다. 하나님을 아는 것, 또 예수를 아는 것, 그것은 곧 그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라는 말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자녀가 된다는 말씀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십일 절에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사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 되기를 원한다는 거죠. 출애굽기 삼십이 장에 가시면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송아지 우상을 만들게 되죠. 금송아지를 만들었을 때 하나님의 진노하심이 굉장히 예, 크시죠. 그들을 벌하시겠다고 하십니다. 그럴 때 모세가 하나님 앞에 제사장적인 속죄의 기도를 드립니다. 이제 그들의 죄를 사하시옵소서. 그렇지 아니하시오면 원하건대 주께서 기록하신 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버려 주시옵소서. 엄청난 기도예요. 예수님의 기도는 바로 이런 대제사장적인 중보자적인 기도에서 한 걸음 더 나가서 그 자신이 친히 제물이 되으시고 그 제물의 결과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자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는 것이다. 그것은 곧 하나됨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십일 절에도 한 번 더 말씀하십니다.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를 나를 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그러죠. 그러니까 아버지 안에 예수가, 예수 안에 아버지가 있는 것 같이 그들도 우리 안에서 하나 되게 하옵소서. 일체가 되게 해주시옵소서. 굉장한 비밀이죠. 왜냐하면 하나님은 영이시잖아요. 그리고 예수님도 본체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런데 그 하나님을 보내, 하나님이 보내신 자, 예수를 믿는 자도 하나님 안에, 예수 안에 있게 해달라. 일체가 되게 해달라. 그럼 우리도 영적인 존재로 완전하게 회복하게 하시겠다는 말씀이죠. 우리 육을 지니고 있는데 영생을 가질 수 있는 자는 영적으로 거룩한 자만이 가질 수 있는 거예요.
죄 없는 자가 영원한 삶을 사는 것이잖아요. 그 죄 없이 되는 비결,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다. 그래 한다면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아들을 통한 영생을 허락하시겠다라는 말씀을 하시는 것이고, 그것을 이루게 해달라고 주님께서 십자가를 앞에 놓고 하나님 앞에 중보 기도하시는 것이 바로 십칠 장입니다. 주님의 기도가 있었으므로 오늘 저와 여러분이 있음을 믿습니다. 그 기도 안에서 하나 되어지는 놀라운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함을 믿으시고, 그리고 그 믿음으로 전진하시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고맙습니다.